담배 좀 그만 펴. 벚꽃이 이쁘게 폈다.
우리 일본 가면 아직 꽤 남아있을걸?
근데 비가 좀 많이 와서.
아, 많이 왔대?
어, 그저께 월요일 화요일에 좀 많이 왔대. 얘가 오 번 출구 쪽에 있다고 했어. 어. 씨, 얘가 어디 있냐?
샹크스 어째서 파리?
어우, 야, 씨.
어째서 파리?
사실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어. 이거 해야지 사람들이 안, 지하철에서 안 건들 걸래.
그 정도면 못하겠, 아, 씨, 운전 무조건 못하겠는데?
근데 운전해? 운전은 다 해.
아니, 카트.
그건 못하지. 근데 어차피 그거 안 돼. 나 백 킬로미터 넘어 이미. 끝났어. <laughs>
아,
아니, 그 정도는 티 안 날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아, 입, 입 닦고 있으면 그냥.
어, 티는 안 나. 어, 티는 안 나. 누가 봐도 돼지 들 누가 봐도 푸드파이터 같은 새끼들.
딱 누가 봐도 푸드파이터고 되지 않냐?
네, 그 차가 그 백삼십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이제 바로 붙어도 넌 애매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전자 보조 배터리 뺐지?
보조 배터리?
응.
아야, 깜짝이야, 씨.
머리. 머리 나 근데 나 탈모 왔나 봐. 머리 막 갈라져 앞쪽이.
걱정 마.
탈모 대표적인 탈모 증상이 나는데. 어, 머리 막 앞으로 갈라진다니까.
우리가 삼십칠.
역시 아저씨가 창문을 잘 왔군요.
너 잡을래? 너 앉을래?
아니, 나 그냥 해본 말이야.
여기 에이비씨 맞지?
어, 맞아.
좁긴 좁다, 야, 씨.
우와, 좁아져라.
와. 야, 씨, 겁나 오래 걸렸다. 출, 출구가 어디요? 모르겠어.
어디야, 홈페이지?
여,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깨져서 안 보여. 이 번인가? 이 번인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인터넷이 잘 안 되냐?
와, 길이 어렵긴 어렵다.
한국은 이렇게 안 복잡한데.
한국도 우리가 익숙해져서 그렇지. 사실 복잡하지 않을까?
바닥에 다 깔아놓잖아. 자, 이 선 그대로 따라가. 딴 데 가지 말고 이거 무조건 따라가.
라고 한국어로 적혀 있습니다. 잠깐만. 내려가 보자. 아마 이대로 따라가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얘는 내 위치를 찾지도 못해 지금.
어디요? 잘 모르겠음.
<laughs>
잘 모르, 외국, 우리 외국에서 잘 모르겠어요. 어,
라고 라고 구글이 말하고 있다.
너, 너, 외, 너도 외국인이잖아.
<laughs> 소리가 엄청난데?
나 옛날보다 나아졌어.
<laughs>
옛날에 한국어도.
지나갑니다. 비키십시오.
저거 아니야? 여기 건너면 바로 있는 아, 맞다.
어, 맞는 것 같아.
여기 중국집 우리 리뷰를 봤잖아.
어.
아, 맞네. 여기 중국집.
어, 설마 무인 체크인이야? 체크인 코드? 우리 체크인 코드가 음, 딱히 코드가 없는데? 그래서 메시지가 없어 딱히.
카 문자 것도 없었어?
음.
그 예약한 거 사이트 들어갔다.
예약 사이트 여기야. 아, 아 설마 이건가? 핀 코드?
어? 아니, 아, 그 코드가 있으면 맞겠지?
육사
일, 이, 삼, 일, 이, 일, 삼. 아. 아, 문의 주라는 건데? 스캔, 문의 방법, 문의할 때 큐알 스캔하는 것 같은데? 어, 문의하는 거는 그냥.
Hi, welcome. This is Check-in Service Center. Let me check your reservation. Wait for a moment, please. Three people.
Yes, three
Three people.
And three, two, one to your right. Thank you so much. And for the face picture as well.
아, 야, 씨, 이, 이, 이런 체크하우스 또 처음이네.
그러니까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이네. 아, 게이트. 아, 존나 오래 걸렸다.
그니까.
진짜 상상 이상으로 오래 걸렸다.
어, 뭐야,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크네? 엄청 커 보였는데?
차 원래 그 사진 있니? 이 정도면 그래, 이 정도면 됐지. 저번에 그 거기 독방보다 낫잖아. 왜, 뭐 찾아?
이게 소파베드인가? 아.
하나 더
야, 어떻게 할래? 가위바위보 할래? <laughs> 침대 가위바위보.
그래? 아, 아, 내가 여기서 할게. 내가 여기서 할게.
아, 왜? 여기 딱딱해?
아니, 나 딱딱한 게 더 좋아.
어?
양보와 양보의
뭐 하게?
딱딱한 게 더 좋아.
아, 이게 더 딱딱해?
양보심의 투철한 우리 한영준.
짐 정리하고 가져갈 거 있으면 챙기고.
아, 난 그냥 반팔로 나갈까? 좀 더워서. 이건 뭐지? 아, 쓰레기통이구나. 타는 쓰레기. 이건 재활용인가 보다.
들어가, 들어가도록 해.
어, 난 딱 좋다, 시원해서. 반팔이지롱. 그래서 우리 뭐 먹으러 가기로 했어?
오코노미야키 가게는 알아놨지?
어우,
응? 어?
알아볼게.
이놈의 새끼 알아놨어야지.
아저씨들 봅시다. 뭐냐?
여행 가기 전에 수술 여행 간, 갔다 오고 나서 할 걸 그랬나?
아니야, 그런 건 미루면 안 돼.
의사가 협박하긴 했는데.
맞아.
나 그거 해야지.
의사가 협박한다는 거는 어, 널 위해서야.
널 위해서야. 그래.
여긴데 잠깐만, 이름이 어디냐? 어, 여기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여기 같은데?
여기야?
맞네, 오코노미야키.
아, 맞아.
먹자.
아, 불판에 따 불판에 안 나오네. 근데 여기 술집 같아.
응, 원래 오코노미야키 술집이잖아, 완전.
여기 앉으면 된대?
어.
응, 앉아.
잠깐만.
생맥주 고구마 먹어야지.
아, 맞다. 씨, 티켓팅 해야 되는데 깜빡했다. 씨, 티켓팅 임영웅.
아, 어머니?
음. 아, 예, 맞다.
아망.
여섯 시 시작이었다. 아, 깜빡했어.
이미 끝났네.
어, 근데 나 알람 알람 맞췄는데?
야, 여덟 시면 이미 끝났네.
아씨, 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맞췄다. 아씨.
바보.
맛있어요?
응, 맛있어.
아유, 술집 콜라 마시는 거 봐.
야, 너 이거 다 나면은 너 나랑 한번 같이 술집 가서 뒤질 때까지 먹어보자.
복수할 때다.
너 나 이거 다 남는 순간 바로 너랑 나랑 바로 이자카야 가는 거다. 둘 중 한 명 뒤질 때까지 먹자.
나도.
진짜 죽을 때까지 먹자.
<laughs>
친해.
음. 건너야 돼?
여기 집 여기 맞다. 여기
건너 말어.
이쪽이야, 이쪽. 이쪽.
아, 뭐 건너야 되면
아, 야, 여기 건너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님. <laughs>
아, 초행이잖아.
어머니? 지피에스가 조금 이상했어.
아니야. 얘는 그냥 지도치인 거야.
저기 저기 있네.
라운드?
라운드 원.
아, 라운드 원이 그거야?
어. 내가 리, 게임을 못하니 너희들에게 하는 법을 알려주겠다. 열심히 수행하도록.
아, 뭔 소리야. 나 그냥 최고의 달인 하면 되지. 잘 못하지만.
김용근 두 손, 신동훈 한 손.
뭐로?
누가 이기, 태고의 달인 누가 이기는지 해보자.
아. 어, 그거 할만하겠다. <laughs>
오대가!
笑顔じゃなしメディア知りたいその秘密ミステリアス受けてるとこさえ
내가 찍었는데?
完璧で嘘つきな君は天才的なアイドル様。
아, 이거 풀렸다.
何食べた好きな本は遊びに行くならどこに行く何も食べてないそれは内緒何を聞かれてものらりくらり
딴딴.
見えない蜜は蜜の味
하하하하하.
また好きにさせる誰もかも奪われてく君は完璧だからさえ現れない一番生まれ変わりああその笑顔で愛してるって誰も誰も恋してゆくその瞳がそこの目がそれはそれは完全な
허접! 아.
뭐야, 너 언제 들렸어? 근데 너 아는 노래 있어?
난 잘 몰라.
아, 역시 닉네임이야, 닉네임.
그럼.
몰라, 이거? 여기 레비트 있냐, 레비트?
몰르? 동원이 빡 집중 모드!
나 하나 틀렸어.
동원이 얘 오늘 혼을 모아서 치는 중. 어, 개콤보!
아, 어려워요. 어렵다. 어렵다, 위에.
내가 더 막았는데요?
도찐 개찐.
아, 나 개 못하네. 나 진짜 아는 노래야. 너 아는 노래 없다니까?
뭐야, 졌어! 아, 또 졌어!
어, 힘들어.
이게 좀 더 치는 맛은 있지.
어. 아, 나 힘들어. 와, 못 쳤어?
네, 못 쳤어요.
안 돼, 퍼펙트 놓쳤어. <laughs> 안 돼. <laughs> 어우, 야, 손가락 아파.
돌려, 돌려.
아, 계속 돌려야 돼?
어, 그냥 이제 손목 움직이지 말고 손가락에 움직여, 손가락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어.
맞다, 이렇게.
네. 오케이. 이제 세게 한 번에 확.
야, 이거 레버 타는 게 힘들다.
빨간색이랑 파란색 헷갈리지?
어. 어, 어렵다, 이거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고스트 받아놨냐? <laughs> 뭐야?
천천히 따라가, 천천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어, 어렵다.
천천히, 천천히.
어, 레버가 생각보다 어렵다.
저게 사이드, 저게 어려워, 사이드가.
어, 이거, 이거 너무 어려워. 바로 여기 위치 찾는 것도 힘들고.
그게, 응.
어, 와센즈! 와센즈! 내가 할래? 와센즈! <laughs> 와센즈! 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클리어는 칠십 퍼센트만 넘으면 돼.
아, 그래? 지금 몇 퍼센트야?
구십칠 퍼센트. 지금 백 퍼센트.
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했는데?
이대로만 가면 게이, 클리어 게이지는 채울 수 있어.
아, 그래? 이대로만 갑시다.
따따따 따 따 따 딱 딱 딱 딱.
이 새끼 말도 없이 사라져. <laughs>
아니, 장갑 없으니까 하기 힘들긴 하다. 이거 드래그 할 때 안 움직여, 얘가 마음대로 없이.
나 오늘 고, 고스트 리게이 했어. <laughs> 고스트 바도강이 아니고 고스트 리게이 했어. <laughs>
아,
야.
어떻게 뽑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고리에다 걸어서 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근데 이거 딱 봐도 힘 존나 없어 보인다. 애가 메가리가 없다. 나 같으면 안 하는 걸 추천.
대충.
또 하네? <laughs>
어, 잠시만, 이거 아무리 봐도 조, 조졌다.
확실 확실. 야, 그냥 가.
이거 여기 돈 날리냐. 동점만 날리고.